서오릉의 중간에 위치한 추존왕 덕종과 소혜왕후가 잠든 경릉이 있다. 홍살문에서 참도로 들어서며 올려다보면 세조 때부터 시행된 동원 이강식의 쌍릉이 보인다. 정면에 정자각이 있고 오른쪽에 비각이 있다. 경릉에 올라서 보면 특이한 점이 발견된다. 앞에서 바라보아 왕은 왼쪽, 왕비가 오른쪽에 눕는 게 보통인데 경릉은 반대로 덕종이 오른쪽에 잠들어 있는 것이다. 또 왕비와 왕의 능을 착각할 정도로 덕종릉의 석물은 간소하고 왜소하다. 왕비의 능은 난간석과 망주석 등 능제의 석물들이 제대로 갖춰져 있으나 덕종릉은 난간석도 망주석도 없이 세월의 덮개가 찬연한 장명등과 문인석만 서 있다. 장명등에 그 흔한 조각도 없이 공포를 둔 처마 및 창방에만 조촐한 무늬가 있고 복장 안의 호석도 넷뿐이다. 그래도 난간석 없이 대지에 푸근하게 안착한 커다란 봉분이 아늑해 보인다. 덕종릉에 석물이 생략된 데는 까닭이 있다. 덕종은 세조가 즉위한 지 3년 만에 세상을 떠났다. 게다가 세조는 즉위와 함께 능제와 장례의 간소화를 주장했고 이에 세조의 능제 간소화 정책에 처음으로 적용된 게 덕종릉이다. 더구나 덕종은 당시 추존되기 전이어서 대규모 제도를 적용했으니 왕릉에 초라할 수밖에 없었다. 덕종으로 추존된 뒤 한명회가 왕릉제로 바꿀 것을 주청했으나 목조, 익조, 환조 등의 능처럼 전례에 따른 것이라며 대왕대비 소혜왕후가 손대지 말라고 명했다. 그러나 소혜왕후릉은 남편이 덕종으로 추존된 뒤 왕비로 책봉되었다가 세상을 떠나 왕릉의 예를 따랐다. 소혜왕후릉의 석물은 격식을 갖추었으나 무인석의 투박한 갑옷조끼하며 거대한 석물들이 오히려 거북살스럽다.
덕종비 소혜왕후는 서원 부원군 한확의 딸로 세조 1년에 세자빈에 간택되어 월산대군과 성종을 낳았다. 소혜왕후는 학식이 깊고 총명했으며 정치에도 참여했으며 아녀자가 지켜야 할 도리를 책으로 펴낸 것이 여훈이다. 덕종이 죽은 뒤 47년을 더 살다가 1504년 4월 27일 창경궁 경춘전에서 68세로 세상을 떠났다. 연산군이 생모 윤씨가 폐위 사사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당시 관련됐던 사람들을 처단하려 할 때 그를 나무라자 연산군이 머리로 받아 그 길로 소생하지 못했다고 전한다.